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 30명 축하 기념으로 제가 토핑함 소개를 해볼 거예요. 총 토핑함이에요. 얘는 나머지 작품함은 따로 있고요. 네, 먼저 위에 있는 것부터. 얘는 이건데, 이거는 뭐냐면 모데나로 만든 거. 소리 나죠? 모데나로 파인애플 토핑이랑 이게 얘가 파인애플이고 얘는 망고 토핑, 얘는 빼빼로 스틱 토핑, 얘는 고구마 슬라이스 토핑, 초콜릿 토핑. 얘는 아직 자른 게 없어요. 네, 초콜릿으로도 쓰고 불고기로도 써요. 이거 찢어가지고. 아몬드 토핑. 아몬드 보여드릴게요. 어머. 네, 아몬드 토핑이고요. 그리고 얘는 오렌지라고 그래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거고. 여기 한 칸은 비었어요. 여기는 자꾸 뚜껑이 이렇게 하면 잘 열려가지고 혹시 떨어질 것 같아서 여기 안 넣어놨고. 얘는 다목적 7단 케이스라고 밀리오레 네일몰 16층 1호에서 샀고요. 얘는 다이소에서 샀고, 토핑함 얘는 7칸일 거예요. 네, 이렇게 돌려서 얘는 바나나 슬라이스 토핑, 바나나 슬라이스 토핑인데, 네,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통고구마 토핑, 얘는 파 토핑, 얼음 토핑. 얼음 토핑 되게 딱딱해요. 보시면 잘 안 잡히고, 어머, 잘 보세요. 이거 되게 딱딱하죠? 되게 딱딱하고요. 통얼음 토핑이에요. 잘 얼음이 아니고. 얘는 사과 토핑, 사과. 제가 수제고요. 이거 여기 있는 건 다 수제예요. 아까 여기 있던 것도 다 수제고요. 애호박 토핑, 체코 쿠키 토핑, 체코 쿠키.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생겼고, 네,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갔네요. 이렇게 있고요. 얘는 밀리오레 건데, 여기 이쪽 큰 칸에는 밀리오레 스틱들이 있어요. 스틱들 있고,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바나나, 짧은 것부터, 오렌지, 한 개에 250원가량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동대문 밀리올의 16층 1호에서 샀고요. 얘도 키위 선이 뚜렷해요. 얘는 키위고요. 키위 선 뚜렷하죠? 잘 안 보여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하트, 빨간색 하트인데 더 많아요. 빨간색 하트가 좀 여러 개 사가지고 총 3개를 샀었어요. 1개, 2개, 3개. 아, 4개구나. 아닌데. 네, 아무튼 이렇게 있고, 라임 토핑. 라임인데 왜 안 보일까요? 이렇게 놓으면 보일까? 네, 이런 토핑이고, 얘는 케이크 단면 토핑이에요. 보이시나? 케이크 단면 토핑인데 얘랑 같이 하면 잘 보일 것 같아요. 그쵸? 진한 빨간색은 이게 잘 돼가지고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 오렌지, 딸기, 키위 뭐냐, 딸기 토핑, 얘는 하트 토핑, 얘는 체리 머핀 토핑, 오이랑 애호박용으로 쓰는 토핑, 열대과일일 수도 있어요. 딸기 토핑, 아이스크림 토핑, 하여튼 빨리빨리 소개를 해야 돼요. 체리 토핑, 키 두 가지 토핑 좀 달라요. 리본 토핑, 멜론 토핑, 그리고 하트 오렌지 토핑, 딸기 머핀 토핑, 딸기 머핀 토핑인데 잘 안 보이니까 얘로 같이. 네, 보이시죠? 얘는 하트, <laughs> 글귀 토핑, 사과 토핑, 나머지 다 소개했던 거고, 네, 이렇게 생겼고 제가 좀 이따 정리할게요. 빨리빨리 소개를 할게요. 햄 토핑, 페페로니, 그리고 햄, 잠깐만, 얘는 페페로니 토핑, 얘는 수수깡이고요. 단면은 잘 나왔네요. 이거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얘는 제 친구가 준 거, 햄 토핑, 이우빈이라고 제 친구, 몰랑이. 그리고 얘는 무토핑용으로도 쓰고 가끔씩 조각용 떡 토핑으로도 씁니다. 그리고 삼겹살 토핑, 삼겹살, 그리고 파인애플 토핑, 얘는 망고 토핑, 오렌지 토핑, 식빵 토핑인데 식빵 토핑은 하나밖에 없어요. 얘도 몰랑이님, 이유빈님께서 주셨고, 이거. 그리고 얘는 떡 토핑, 떡 토핑이네. 아, 잘못만 얘기했네요. 얘는 시루떡 아닌데 뭐더라? 아, 찹쌀떡 토핑. 그리고 마시멜로 토핑. 마시멜로가 그 고양이 그려져 있는 그 마시멜로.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숟가락, 라면, 단면들, 그리고 고구마랑 애호박이랑 등등 있는 건데, 사과 토핑, 아까 보여드렸죠? 얘는 오렌지 토핑, 떡 토핑, 오렌지 8조각 토핑, 오렌지 토핑들 단면이 있고요. 애호박, 바나나, 애호박이랑 바나나 있어요. 그리고 아몬드도 있고 고구마도 있어요. 고구마. 네, 이렇게 있고 숟가락이. 네, 이 정도 있어요. 아, 밑에 떨어진 게 있는데 좀 이따 주울 거고 여기서 마칠게요. 네, 구독자 30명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구몬도 해야 되고 영어 숙제도 해야 되고 <laughs> 게다가 제가 학교 숙제 일기 독서로 뭐 그런 거 써야 되거든요. 학교 숙제 사회 뭐 어쩌고저쩌고 역사, 인물, 탐구서 그것도 써야 되고. 네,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많이 못 찍을 것 같고요. 시간 나면 빨리빨리 찍을게요. 네, 감사합니다.